제가 놀티켓 당첨인데 이게 좌석이 랜덤이고 선착순으로 앞번호부터 주는 것 같다는 썰이 있어서 지금 먼저 일찍 왔어요. 미친 오열 게이득.
당첨된 건 다
와, 이쁘다. 로맨슈가, 로맨슈가.
가요대전 소리 질러.
어, 뭐야? 와! 아니 진짜 발레하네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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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와, 뭐야? 아, 개웃겨! 야, 개웃겨, 미친. 아, 미친 거 아니야?
하나 둘 셋, To the world in NCT. 안녕하세요, NCT 마크입니다. 힘내의 권위자, 힘내의 제왕으로 거듭나기 위해 오직 가요대전 썸머에서만 볼 수 있는 special 199를 준비를 해봤는데 어땠나요?
좋아요!
그럼 우리 마지막까지 뛰어놀아 볼까요?
네!
네, 그럼 지금까지 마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!
One time for the main event. Right. Oh God, there's a world away. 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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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ight.
한 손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피곤해 죽겠네. 와! I am the future! I'm the future, future, I'm the, back to the back to the back to the future. 제발 제발 뒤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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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돌아.
와, 와, 너무 이뻐. 너무 이뻐! 아름다운 시간만 예. 보다 강한 너잖아.
순차 퇴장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호명하는 구역 외에는 잠.
와, 힘내를 실제로 볼 줄이야. 와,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. 아, 그니까요.
진짜 최고로 후회할 뻔했어.
아, 다시 생각해도 개웃기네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마크 진짜 최고다, 진짜. 역시 올까 말까 했을 때는 와야 돼. 진짜 최고였습니다. 제가 원래 한동안 억까가 좀 심했잖아요. 근데 이제 억까 풀린 것 같아. 진짜 너무 좋았어. 진짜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우리 구역 먼저 나가게 해줘가지고 지금 버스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 근데 진짜 미쳤어. 개웃겨. <laughs> 진짜 최고다.